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CoinWorld 세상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까지 데이터를 수집, 정리, 분석한 것이 칠백육십칠 일째입니다. 데이터가 돈이 되는 세상이며 데이터를 볼 수 있는 혜안을 가져야 세상의 변화를 주도합니다. 데이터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세상을 운영하는 주인공이 됩니다. 사 차 산업의 문명은 읽지 못하고 쓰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려 하지 않고 낡은 지식을 버리지 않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말을 알아듣는 귀가 고장이 나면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고 글을 읽을 수 없다면 그 뜻을 알 수 없는 것이 자연의 섭리라고 합니다. 여기 동영상에 올리는 데이터는 그동안 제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오랜 기간 동안 데이터를 수집해서 정리해서 분석한 정보입니다. 이제는 거대한 정보의 환경에서 함께 공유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누리는 CoinWorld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제가 매일매일 공부하는 차원에서 칠백오십 개의 코인을 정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칠백육십칠입니다. 총 거래량 칠백오십 개 코인 중에서 거래량 순위별 사백 개 코인을 선별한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실력을 쌓아서 사 차 산업시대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데이터 관련 종사자 또는 에이아이 개발자를 만나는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데이터 도표를 보기 위한 기본 설명서이며 요일, 일자, 시간, 환율, 회사, ticker, 가격, 거래량, 수익률, 발행량, 자본금, 거래량 차이, 밀도, 거래량 회전율, 총평균 회전율 등등이며 이 항목들을 잘 숙지하시고 공부하시고 데이터를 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총 거래량 칠백오십 개 코인 중에서 사백 개 코인을 선별한 데이터 원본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앞으로 데이터들을 상세하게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총 거래량 칠백오십 개 코인 중에서 오늘은 이티에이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회사는 이더리움, ticker는 이티에이치, 자본금 순위는 이 위, 거래량 순위는 삼 위, 총 거래량은 칠십사억 달러가 거래가 되었으며 일주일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오 점 사칠 퍼센트이며 코인 발행량은 백구십이억 개가 발행이 되었습니다. 총 평균 회전율은 영 점 삼공육칠, 거래량 회전율은 영 점 삼팔칠이, 밀도는 일 점 이육이오이며 가격은 백칠십칠 점 일육 달러이며 원화는 이십만 칠천삼백구십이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코인별 거래량 차이에서 나타난 ticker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준은 비트코인이며 비트코인의 가격과 거래량을 기준으로 하여서 환산을 하여서 나온 그 값을 총 거래량 칠백오십 개 코인에 대입을 하여서 보면 오늘은 이백칠십삼 개 코인이 가격과 기준량에 조금 미달합니다. 다시 한번 관찰을 하시고 숙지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면부터 오늘 거래량 순위별 사백 개의 데이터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당 이십 개 라인으로 데이터들을 구성을 하였으며 이십 개 화면으로 편집을 하였습니다. 끝까지 이십 개 화면을 다 보셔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제가 매일매일 공부하는 차원에서 칠백오십 개 코인을 정리 기록하고 있는 데이터를 사백 개 선별하여서 자료를 보여드렸습니다. 잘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이해가 잘 안 가시나요? 그렇다면 이메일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실력을 쌓아서 사 차 산업시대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데이터 관련 종사자 또는 에이아이 개발자를 만나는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